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스택스 코인입니다. 자, 스택스 코인, 뭐 비트코인의 레이어를 담당하고 있고 에스이씨한테 유일하게 승인을 받았고 smart contract index를 맡고 있다. 자, 제가 설명을 여러 개만 해드려봤죠. 비트코인이 서울이라고 한다면 스택스 코인은 신도시다. 자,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서울 집값 못 따라가죠. 근데 신도시만큼 가격 상승폭이 높은 것도 없다라는 거. 이게 바로 비트코인과 해당되는 레이어를 담당하고 있는 스택스 코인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자, 이 부분 설명해 드리면서 스택스 코인이 어떠한 코인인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렸던 적이 있는데 잠깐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바이낸스가 엔에프티 마켓에 비트코인 오디널스를 지원했던 그 부분 다들 기억나시죠? 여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누가 가졌을까요? 바로 누굽니까? 해당되는 부분에 스택스 코인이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레이어 투로 부각되어 있던 이 스택스 코인은 에스이씨의 최초로 승인된 코인이기도 했고, 이 비트코인이 오디널스 엔에프티를 말하면서 그 부분에 대한 레이어를 직접 스택스 코인이 모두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여력은 추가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우리는 확인했었습니다. 지난 이월달에 삼백 퍼센트 급등했고요. 비트코인 엔에프티 오디널스의 성장 시 낙수 효과에 스택스 코인이 최대 큰 수혜로 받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한 코인이 스택스 코인이었어요. 자, 어떻습니까? 스택스 코인 투자할 만하시죠? 앞으로의 상승 여력은 추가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는 코인에 대해서 제가 차트도 감고 설명해 드리는데 여기 한번 보세요. 상승의 초입 단계 언제였습니까? 이 시점을 뒤로 하고 지금 똑같은 시점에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죠. 자, 어디까지 올라갈까? 그게 많이들 궁금하실 건데 그냥 급등시키는 거 절대 없다 말씀을 드렸죠. 자, 여기를 보세요. 고래들은 이렇게 움직여요. 고래라고 판단하고 있는 결과는 뭐입니까? 그 근거는 여기에 있죠. 거래량과 함께 고래들은 상승폭을 높인다. 자, 상승했다가 내려오고 상승했다가 다시 내려오고, 왜 이런 분포를 반복할까요? 왜? 스택스 코인의 고래들은 어떤 생각하시죠? 개인들 물량이 급등하면 무조건 쫓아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개인들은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털고 가야 돼 라는 생각을 고래들은 하고 있다라는 거. 여기에서 털리면 안 되겠죠. 왜? 바닥에서 아직 이 박스권도 못 뚫었어요. 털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상단 부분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 아랫부분에 있거든요. 영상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있으니까 그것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스택스 코인의 바닥에서 지금 이 바닥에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될 것인가, 또한 비중은 어떻게 잡을 것인가, 우리의 목표가는 얼만큼 잡을 것인가, 또한 나는 이미 들고 있는 분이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매입 단가 너무 높아서 걱정입니다. 그러면 그 매입 단가도 저한테 같이 보내주시죠. 자, 상단에 전화번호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laughs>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들 다 무료로 전송해 드릴 거고요. 무료입니다. 무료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또한 해당되는 부분 공개 카톡방 주소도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것 또한 같이 확인해 보시죠. 이거 모두 다 무료로 전송해 드린다. 공개 카톡방도 무료다 말씀을 드렸죠. 이거 평생적으로 제가 계속 들고 갈 거니까 저한테 한번 보내보시죠. 카톡방에 들어와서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무료가 뭔지, 또한 이렇게 바닥 구간을 잡고 가는 부분과 최대 수익 구간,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스택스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스택스는 smart contract index를 맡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이 인덱스 지수 한번 봐야 되겠죠. 어떻습니까? 현재 상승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일 개월 단위로 보게 되면 바닥을 딛고 올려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직 전고점 안 왔습니다. 이제야 바닥을 딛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의 smart contract index 지수를 말을 하고 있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게임 시장도 그렇고 지금 모든 부분이 상승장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게임도 일 개월 단위로 볼까요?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죠. 마찬가지로 플랫폼도 보겠습니다. 플랫폼 또한 일 개월 단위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이 지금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다. 비트코인이 상승한다면 기준점이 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코인 시장의 상승력 또한 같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이 부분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자, 뉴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과열됐다. 아니죠. 연내 사만 달러도 뚫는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뭡니까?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기 때문에 분위기는 급반전되었습니다. 자, 금융권과 달리 해당되는 불안한 시장이 없고 중국의 스탠스 변화도 주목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 블랙록이 이티에프 신청을 했다라는 게 엄청난 시장의 파급적인 상승장을 갖고 오고 있다는 거죠. 자, 어디다가 블랙록을 신청합니까? 에스이씨입니다. 자, 이 부분은 어떤 걸 갖고 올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블랙록은 일 경 단위로 움직이는 투자 자문회사, 미국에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에스이씨도 마찬가지로 미국에 있는 금융 회사, 아, 금융회사는 아니죠. 증권거래소죠. 증권거래소에 이걸 신청했어요. 근데 이 이티에프라는 게 뭐다? 펀드입니다. 펀드인데 이거는 패시브 자금이 들어가야 되는 펀드예요. 이건 무엇을 말할까요? 기관의 자금이 무조건적으로 비중에 맞추어서 매수를 해야 돼요. 액티브라는 거는 매도와 매수를 반복할 수 있지만 패시브는 한번 들여다놓으면 매도를 안 하는 겁니다. 그게 패시브예요. 지금 그 부분이 유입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 코인 시장의 상승력을 지금 이 블랙록이 쏘아올린 공에 엄청난 상승을 같이 가져오고 있는 게 중요하고요. 더욱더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주식 거래 해보신 분 혹시 있을까요? 주식 거래 해보신 분들, 우리가 공매도하면 치를 떨죠. 이 공매도가 뭡니까?
없는 주식을 먼저 매도해요. 매도한 다음에 나중에 다 떨어진 다음에 매수해서 올리는 애들이, 수익을 보는 애들이 공매도예요. 자, 비트코인에도 공매도가 있습니다. 숏이라고도 불리우죠. 자, 이 숏이라고 불리우는 아이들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도를 먼저 했습니다. 근데 지금처럼 막 올라가요. 이게 내려와야 되는데 올라가니까 얘네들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합니까? 손절이, 손실이 발생돼요. 손실이 발생되니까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막 떨어집니다. 코인이 막 떨어져요. 그럼 뭐 합니까? 추가 매수하죠. 추가 매수. 지금 이게 공매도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추가 공매도를 하고 있다. 추가 공매도를 치니까 어떻게 합니까? 팔십오 퍼센트가 폭등을 하죠. 근데 이게 막 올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선 더 이상 못 버티겠다. 아, 이거 손절해야 되겠다. 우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아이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오 퍼센트 폭등했다? 당연히 추가 공매도를 치기 있기 때문에 폭등할 수밖에 없죠. 자신의 못 버틸 정도가 되면 무조건 손절 라인을 잡겠다. 지금 매수세가 엄청 들어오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기관의 매수세, 그리고 이오 공매도 애들의 매수세, 당연히 이 아이들이 전체 코인 시장을 끌어올려주고 있다. 그래서 블랙록이 끌고 파월이 밀고 비트코인 삼만 달러 넘어섰다. 이게 뭡니까? 블랙록은 말씀드렸고 파월 연준 의장 뭐라고 얘기했어요? 스테이블 코인도 돈의 한 형태야. 상승장을 부추겼다. 에스이씨와는 정반대된 횡보를 보여주고 있다. 이 모든 부분들이 현재 코인 시장의 상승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에서 어떻게 할까요? 상승은 당연히 눈에 보듯 뻔하죠. 그런 부분을 바닥 구간에 잡는다? 절호의 찬스를 우린 잡고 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스택스 코인은 지금 이 시점, 확실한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고 있는 이 시점에서 지금 어떻습니까? 앞으로의 상승은 더욱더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누구 따라서? 비트코인 따라서. 그래서 제가 이 바닥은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강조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남들이 얘기하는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건 누가 만듭니까? 이 바닥에서 잡은 사람들이 만들어낸다라는 거. 여기가 바로 그 바닥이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단 전화번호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번에 칠구공팔, 육오삼일에 칠구공팔 번, 여기다가 숫자 일 번이에요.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스택스 코인 관련해서 바로 문자 발송해 드릴게요. 언제 매수할까요? 비중은 얼마나 실을까요? 목표가는 얼마인가요? 매입 단가가 얼마입니다? 다 넣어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릴 거고 공개 카톡방 주소까지 같이 넣어 드릴 거니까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대응을 받으면 어떻게 수익 구조가 틀려지는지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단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여기다가 숫자 일 번 문자 한 통이면 이 모든 부분 다 무료로 전송해 드릴 거니까 확실한 바닥에서 확실한 수익 구간 같이 만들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